이럴 때는 그냥 안 좋은 게 조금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음.
그냥 자해자중을 하시고 그냥 했던 거에 이렇게 하시지, 그냥 왜 우리가 안 좋을 때 주변에서 더 이러잖아요.
네네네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광명시에 있는 제석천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선생님 이번에는요.
네.
소띠 운세를 좀 제가 들고 왔어요. 바리바리 주머니에서 꺼내갖고 선생님께 펼쳐드릴 테니까 선생님이 차례대로 짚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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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전에 소띠분들의 성향이 어떤지 선생님이 한번 풀어주시겠어요?
어, 소띠분들은 좀 우직한 부분이 있고요.
네.
좀 무식할 정도로 정직하셔.
<laughs> 어, 착하다라는 거죠?
너무 답답해. 그렇죠.
네.
예, 그런데도 또 자기가 맡은 바에 있어서는 최선을 참 잘 하세요.
음, 음. 자, 진짜 소처럼 열심히 우직한 소띠분들의 운세를 자, 차례대로 한번 요목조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이십사 세 되시는 정축생분들이요.
자, 이십사 세에 나는 정축생 분들. 올해, 어, 참 삼재이기도 하죠.
네.
네. 삼재가, 어, 구 년 주기로 삼 년 사람마다 들어오는데 올해는 작년에 시작이 됐죠.
네.
그리고 올해 경자년 해는 이렇게 그냥 중간에 머물러 있어라 하는 그 해운년이에요.
음. 네.
자, 경자년 한 해 스물네 살 정축생 소띠분들은, 어, 직장, 그리고 또 공부하시는 분들, 왜 대학원까지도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런 분들이 조금 올해는 답답한 수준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 좀 요렇게 하나 홍보를 하자면 저희 같은 대로 좀 문의를 하셔갖고 좀, 어, 방향이 어떨 건지, 올해는 조금 내가 움직여도 되는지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꼭 조언을 얻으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네네. 음. 자, 다음은요. 삼십육 세 되시는 을축생분들이요.
네, 서른여섯 살에 나는, 어, 을축생 소띠분들은, 아, 올해 그래도 이분들은, 어, 조금은 괜찮으세요.
음.
어, 그렇다고 확 좋은 건 아니지만 또 나쁜 것도 아니세요. 그러니까 반반의 기운을 느껴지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런 분들도, 어, 안 좋고 좋은 거를 잘 판가름하시고, 어, 내가 이걸 해도 될까 안 될까, 그냥 이럴 때는 그냥 안 좋은 게 조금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음. 네. 음.
그냥 자해자중을 하시고 그냥 했던 거에 이렇게 하시지, 그냥 왜 우리가 안 좋을 때 주변에서 더 이러잖아요.
네네네네.
네, 그거에 따라서 어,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씀 아시죠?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것 따라 갔다가는 어떻게 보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네, 이런 분들도 조언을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쫄딱 망하는 수가 있구나. 네. 자, 삼십육 세 정도 나이가 되면 이제 결혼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하신 분들도 물론 있을 거고요.
네, 그렇죠. 네, 네.
연애운이나 결혼운도 잠시 한번 봐주시면요.
아, 결혼을 이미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는 조금, 어, 좋은 일도 있으세요. 어, 이렇게 또, 어, 집안에 제가 둘러서 볼 때는 결혼하신 분들은 식구가 는다고 말씀을 하세요.
음. 네. 오.
그러면 뭐 부부간에도 안 좋았다고도 생각지도 않게 늦동이를 얻는다든지 그 계기로 부부간에 어, 좋아지는 것도 있고, 또 이렇게 연애 오늘 젊으신 분들은 뭐 애인하고 티격태격 하잖아요.
아, 네네네네네. 좋아지는구나.
우리가 이렇게 말다툼도 있고 좀 이랬다가 연락도 뜸했던 것도 연락이 와서 또 그러니까 연애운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음. 아, 다음은 사십팔 세 되시는 계축생분들이요.
네, 사십팔 세에 나는 계축생분들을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작년 안에 뭐, 어, 시작되는 삼재가 들어와도, 어, 마흔일곱 잘하게, 세븐.
음, 음,
어, 그래서, 어, 그래도 내가 삼재인데, 그래도 나 일곱 수에 좋았어 하시는 분들도 있고, 반면에, 어, 나는 일곱 수인데, 왜 이렇게 나는 되는 일이 없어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음. 네. 음.
근데 올해는 또, 어, 중간에 정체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네네네.
그리고 저희 신도님들 중에서도 올해 삼재를 갖고 계시는 계축생분들이 계세요.
네.
어, 제가 아시는 지인분들도 그런 분들 보면 몸에 칼을 대거나 조금, 어, 몸이 왜 이렇게 예전만치 못하지라는 거.
음.
어, 그냥 일어나서도 개운함이 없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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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찌뿌덩하고 일어날 때 끙끙거리잖아요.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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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렇죠. 아, 네.
<laughs> 음.
그래서 병원에 좀 이렇게 문턱으로 자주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제가 볼 땐 좀 비쳐 보이네요.
아, 네.
그래서 건강에 조금 유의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입니다.
네.
육십 세 되시는 신축생이요.
네. 육십 세에 나는 신축생분들도 많이 힘드세요. 어, 그냥 노년기 아닌 노년기잖아요.
음, 그쵸, 그쵸.
어중간 띠잖아요.
네.
그런데, 어, 이분들도 이렇게 낙마수, 예, 건강에 조금 많이, 그리고, 어, 금전 같은 것도 이렇게 좀 사기를 많이 당하고, 뭐 이익을 보는 것보다는 손해를 좀 많이 보는 게 제가 볼 때는 지금 비추거든요.
음, 음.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네네네.
네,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어, 일을 해놓고도 못 받는 돈, 예, 있잖아요.
네.
우리가 이렇게 일을 했는데, 어, 돈이 나와야 되는데 월급을 못 받고, 아니면은 야, 이거 하고 나서 이렇게 할 테니까 이렇게 해줘라, 내가 이렇게, 아니면은 뭐라 보증, 이런 거는 올해는 조금 투자나 보증 같은 거 쓰시는 건 절대 안 된다고 보이고요.
네네네네. 안 나와. 음. 음. 음.
또 건강도 마찬가지예요. 왜냐면 그런 거 잘못해갖고 어떻게 되겠어요?
음. 고혈압.
네, 맞아요.
으아, 으아, 음.
고혈압, 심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네.
네네네. 자, 소띠분들 주목하셨죠?
네.
선생님이 아, 그래도 좋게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소띠분들도 조심해야 될 부분 분명히 파악을 하시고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이천이십 년도 좋은 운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선생님 더 신선한 컨텐츠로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